안녕하세요. 피에스타입니다. 덥고 습한 여름 잘 견뎌내시고 계신가요? 올여름은 유독 덥고 많은 비로 힘들게 보낸 것 같아요. 저는 여전히 아이들 방학에 먹거리로 바쁘게 보내고 있답니다. 단맛에 길들여진 저희 집 아이들도 어느새 엄마표의 건강주스에 빠졌어요. 하루에 필요한 영양소를 채소 과일로 다 채우긴 힘들잖아요. 그래서 영양제를 찾곤 하실 텐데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해요. 착즙기 하나쯤 있지만 불편해서 고민이라면 눈여겨보셔도 좋을 휴롬의 신제품으로 보여드릴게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조립과 분리가 너무 쉬워요. 스크류도 두 개로 분리되고 드럼에 쏙 넣으면 끝! 진짜 쉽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돌리고 빼고 빼고 끝! 스크류 꽂고 드럼에 넣고 호퍼 돌리면 짠! 더운 여름 지친 피부와 모발을 위해서 오렌지와 당근을 꺼내어 보세요. 당근을 통째로 넣는 거 보셨죠? 일명 모발 주스로 알려진 모발도 튼튼해지는 건강 주스랍니다. 당근이랑 오렌지를 통으로 넣어도 휴롬답게 착즙되어요. 덩어리째 넣는 게 이렇게 편하다뇨. 포가 크니까 통으로 넣어도 되는 휴롬 신제품입니다. 휴롬은 맛이에요. 칼칼칼칼칼. 오렌지 없이 맛있는 당근 하나만 착즙해도 심지어 맛나요. 매일 먹기 힘든 당근이 이렇게 맛나져요. 코로나 후유증으로 잦은 기침 때문에 힘드신 분들 많으시죠? 열을 내리고 담을 삭혀주고 기침을 멈추게 하는 미나리. 미나리를 반찬으로는 매일 먹기 힘들지만 이렇게 착즙해보세요.
사과, 당근을 더하면 향긋하고 맛나게 미나리 주스를 드실 수 있어요. 사과의 달콤함과 미나리 향긋함이 깃든 기침을 가라앉히는 주스. 아이들도 잘 먹을 거예요. 쌉싸름한 채소에는 사과를 더하면 무조건 맛나집니다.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케일은 항산화 성분이 많아 항암, 혈압 조절, 동맥 강화에도 좋은 식재료예요. 루테인, 칼슘, 마그네슘도 풍부해 성장기 어린이도 좋고요. 생으로 즐기기 어려운 케일도 사과 더해 맛있게 아이들과 함께 즐겨보세요.
조금만 먹을 만큼만? 얼만큼 마실 거야? 요만큼만 먹어봐. 네가 좋아하는 거. 케일! 우리 하나 키운 거 있잖아. 맛있어?
연예인 주스도 만들어 볼까요? 새벽에 배달되는 건강 주스 가격이 만만치 않잖아요. 직접 눈에 보이는 신선한 재료로 직접 만들면 훨씬 저렴하고 맛있고 말고요. 진짜 새벽에 배달 주스보다 더더더더더 맛있어요. 다이어트 중이다 보니 시간이 정말 소중해요. 여배우들이 즐긴다는 넛밀크도 만들어 볼게요. 아몬드는 미리 8시간 불려두세요. 휴롬 신제품 H310은 스크류가 분리되어 기존의 분리장착 힘든 휴롬과 달라요. 조립, 세척 힘들어서 팬트리 잠자는 착즙기랑 비교 불가랍니다. 휴롬 신제품이라 편해요. 불린 아몬드를 껍질째 넣고요. 우유 대신 물을 넣어야 하는데 우유도 좋아요. 소금 약간. 아몬드, 물, 소금 약간 넣어 작동해 주시면 됩니다. 아몬드 찌꺼기는 세안할 때 스크랩제로 써보세요. 여배우 간식으로 알려진 넛밀크. 노화 예방에 도움되는 건강주스도 간단하죠? 우유 더하면 고소하고 물로 만들면 담백하고 맛나. 그대로 갈아서 거를 필요 없이 간단하죠?
모델 이소라 씨의 역행주스로 알려진 건강주스는 정말 혼자 먹고 싶은 맛이에요. 믹서기로 갈면 이 맛이 안 나거든요. 선생님도 부드럽지 않고요. 저녁에 갈아둔 후 아침에 가볍게 즐겨보세요. 즙용 케일을 2장 준비해주세요. 쌈케일은 10장. 케칼린 유기농 쌈케일이 300g이 2,000원대로 저렴해요. 2,100원어치 쌈케일 4리터 마에 가득이에요. 한 달 지난 아보카도도 꺼내놓고요. 후숙 후 바켄에 넣어두시면 좋으실 거예요. 케일과 궁합이 맞는 사과도 1개. 사과는 흠집 있는 저렴이 사과를 사두시면 좋아요. 껍질째 착즙하는 과일, 채소는 착즙 전에 세척은 기본이죠. 사과씨만 쏙 제거하기 위해서 장비도 하나 드렸어요. 잘라서 넣어도 되지만 휴롬은 사과도 통째로 넣어도 된답니다. 사과 1개, 아보카도 1개, 케일 2장 어떤 맛일까 궁금하시죠? 아보카도 또한 착즙 스무디가 가능해요. 씨를 제거한 후 껍질을 벗겨 준비해주세요. 섬유질이 많은 샐러리 케일은 듬성듬성 잘라주세요. 사과도 통째로, 케일도 듬뿍 넣고 믹서기를 만들면 코코넛 주스를 더해야 하지만 휴롬은 필요 없어요. 파인애플은 3조각 넣고요. 넓은 호퍼로 이렇게 모두 때려 넣을 수 있어서 좋죠? 통으로 넣은 사과가 갈리는 게 신기하죠? 남은 재료도 모두 넣어볼게요. 남은 파인애플도 3개 넣고요. 아보카도 남은 것도 하나 쏙.
조립도 쉽지만 작동은 더 간단해요. 캐저는 재료가 과투입되면 써보세요. 이소라 역행주스 완성! 저녁에 미리 만들어 두신 후 진공용기 밖에 넣어두시면 편해요. 물 한 방울 없이 과일 채소에서 만들어진 천연주스 400ml. 정말 뿌듯해요. 가족 건강에 맞게 맞춤 건강 주스가 완성되니 정말 편하죠? 휴롬의 신제품이다 보니 조립부터 작동까지 간단해서 좋은데 더 신난 건 세척이 정말 편해요. 기존의 휴롬은 세척이 번거로워서 잘 안 꺼내게 되더라고요. 질긴 채소가 드럼에 끼어서 안 떨어지고 그랬거든요. 이번 H310은 동봉된 솔이 필요 없을 만큼 세척이 쉬워요. 그래서 팬트리에 넣지 않고 식탁에 두고 매일 쓰게 돼요. 남편, 아이들만 챙기다 보면 막상 저를 위한 건 잘 안 챙기게 되는데요. 넣으면 쉽게 착즙되니 냉장고 자투리 채소, 과일만 보이면 갈아 먹게 돼요. 매일 아침 배달되는 주스가 비싸서 휴롬을 장만해서 먹어보니 가족 취향에 맞는 맞춤 주스가 만들어져서 더 좋더라고요. 사 먹는 거에 비하면 가격도 저렴하고 더 자주 섭취할 수 있고요. 휴롬 H310 구성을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화이트 6개월 이상 사용했는데 오염 없이 여전히 이쁘답니다. 5가지 컬러 중 라벤더도 보여드릴게요. 이외에 sky blue, charcoal, 베이지 총 5가지예요. 라벤더 컬러는 화이트에 퍼플 한 방울 똑 떨어뜨린 컬러예요. 라벤더도 참 예쁘죠? 미끄럼 방지 처리도 되어 있고요. 오염이 잘 되지 않는 코팅 마감으로 화이트도 참 예뻐요. 슬림한 디자인의 콤팩트함으로 주방 인테리어도 돋보이고요. 예전에 쓰던 휴롬의 누름봉 기억하시죠? 과일 안 들어가서 누름봉 찾던 착즙기는 잊어주세요. 본체, 드럼, 호퍼가 쉽게 분리되고 간단히 조립이 되어요.
스크류 또한 분리되어 세척이 더 좋고요. 전용 세척솔도 보내드리는데 전 그다지 필요 없을 만큼 세척이 쉽더라고요. 기존 제품들은 드럼 배출 커버가 분리되지 않았지만 배출구 또한 분리되어 이물질이 전혀 끼지 않거든요. 예전에 쓰던 건 이 부분에 정말 많이 끼었거든요. 배출구가 반으로 나뉘어서 낄 염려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초창기엔 주스캡 패킹도 사실 없었잖아요. 그쵸? 슬림하지만 기능은 절대 슬림하지 않아서 더 좋아요. 끼우고 넣고 올리고 돌리면 끝! 4개 국어로 된 매뉴얼 레시피북, 간단 설명서까지 패키징되어 있답니다. 레시피북에는 재료별 손질 방법 및 23가지 주스 쿠킹 레시피가 담겨 있어요. 내 몸에 맞게 골라서 드셔보세요. 자극적인 음식에 길들여져 있는 요즘 건강한 주스로 클리어 해보세요. 다음 영상에는 초간단 휴롬 두부 레시피도 알려드릴게요. 휴롬 공구 구입 및 상세 내용은 더 보기란 참조하세요.